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음, 오늘은 비가 와서 날씨가 좀 그렇긴 한데 또 비 오는 나름대로 또 운치가 있게 보이네요. 자, 브리프 제주 에어리라고 써있네요. 네. 이런 느낌의 가게네요. 지금 보니까 아주 한적한 외곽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
엄마, 이거 두 개만 색깔 바꿀까? 하트평 만들어야
마시멜로를 구워 먹어보겠습니다. 자,
이거 다시 시작.
아니, 왜, 왜?
음,
아, 내가 일부러 자꾸.
자, 마시멜로를 구워 볼게요. 음, 뭐 애들이 좋아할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해서, 음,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는 것 같은데, 그냥 뭐 이게 만 이천 원. 뭐 나쁜 가격 아니네요.
나 한번 어, 어떻게 하지?
음, 어, 맛은, 맛은 애들 맛이다.
치킨 다 타.
음, 어, 너무 달어. 혈당 스파이크. 혈당 스파이크. 아,
조용히.
사십 대 안 되는 힘.
실패도 가끔 나오네요. 아! 자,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. 일, 이, 일, 제. 사진을 찍고 여기서 인쇄가 되는 것 같은데, 오,
오, 이상하게.
이런 게 나오네요. 음, 재밌네. 이런 기계가 있다니. 음, 좋아. 제가 또 가게에는 화장실을 중요시 생각해서 화장실을 어떤 자꾸 구경하고 싶더라고요. 뭐 심플하네.
전에 이 바깥에서 먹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비가 너무 와가지고 나쁘지 않은 카페였습니다. 애들과 함께 괜찮은 카페였던 것 같네요. 아, 카페 주변에 이렇게 시골 느낌이 바로바로 나네요. 고성 일, 이 종합 안내도도 나오고, 음, 지금 현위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음, 아, 좀 제주스러운 느낌이 나나요? 나름 그래도 초보 베이비 유튜버로서 나름 참 첫 외부 촬영인데, 아, 어떻게 영상이 나올지 궁금하네요, 저도.